내가 나 <laughs> 피곤해 지금.
Nope. Nope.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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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그거 아니야. 나 가르칠게. 나 도와줄게. 제발 눈이 아파. 눈 아파. 나 제대로 보여줄게. 별명 사이꾼 스텝이야 이거.
아, 사이.
사람 준비 안 하면 그냥 가. 근데 이 스텝 방금처럼 우리 트레이너랑 같이 연습했는 게 이, 이 스텝이야. 이거 아니면 이거. 근데 이거는 천천히 하고 빨리 하고 수, 수비가 조금 게일러처럼 그냥 써, 앉아 있으면 그냥 바로 갈 수 있어. 노력한 거야. 갖다 놀아야 돼.
아이 페이크 아니고 아이 페이크 아니고.
그럼 eye fake도 있고 다 할 수. 근데 이렇게 하면 편하게 편하게 그렇게 갈 수 있어. Slow fast, slow fast. 그거는 스크린 나기 전에 수비가한테 조금 공간 생기면 공격한테 더 도움이 돼. 근데 공간이 안 생기면 수비가 바짝 붙으면 그러면 수비한테 더 도움이 돼. 그것 때문에 스크린 오기 전에 사이클 스텝 쏘고 그 다음에 수비 떨어진 만큼 만들어야 돼. 무슨지 알지?
더블 팀이 오면.
더블 팀 오면 드리블하고 패스 줘야지.
<laughs> 그건 무조건 패스.
그거는 그냥 패스해야지. 그거는 어 무조건 패스야.
더블 팀은 무조건 패스.
무조건 패스야 그건.
맨투맨은 뚫고.
어 뚫어야지. 독점 매겨줘야지 그거는. 그럼 사이클 스텝 한번 보여줘. 아니지. 너무 빨랐어. 이거는 천천히 천천히. 이거 길게 그렇지. 그렇지. 이쪽. 그렇지. 이렇게 수비 이렇게 갖다 놀아야지. 그러면 공간이 생겨.
이렇게 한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왔다 갔다. 그럼, 그러면 스텝 안 하면 수비가 이렇게 바짝 붙으면 더 어렵지.
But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속공 나올 때 이 드리블 이름은 드랍 스텝. 어떻게 한 거는 와서 수비가 속공 나올 때 수비 여기 앞에 있어. 공이 먼저 크로스오버 하고 그 다음에 오른팔 스텝. 다시 보여줄게. 공 드랍 그러면 간 거야. 드리블 치면 공 여기 크로스오버 그 다음에 이 팔 여기 스텝하고 그럼 이쪽 가야지. 아니 이건 공은 먼저.
스텝 너무 작은가요? 공이 먼저.
공 먼저. 그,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그거 예. 아, 그 왼쪽 왼쪽 지금까지 왼쪽.
끝까지 보여줄게. Yes, 그거야. Yes, 이거야. 성공! Yes! 아, 이거 좋아. 그거 좋아. 그거 좋아.
어, 선생님이 좋으니까 어우, 너무 이게 바로 이게 습득이 돼.
이제 좋아, 좋아. <laughs> 어, 진짜.
어, 스킬 트레이닝 그냥 차려야 될 것 같아.
목표는 수비한테 공간 생겨야 돼. 봐봐, 난 바짝 붙여. 바짝 붙이면 스크린 왔어. 근데 나 와면서 이렇게 쫓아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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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면 나한테 힘들어. 나 누구한테 패스 못 주고 슛 못 쏘고. 그냥 다시 스크린, 오, 스크린 왔어. 근데 안, 안, 시작 안 했어. 왜냐면 얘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그러면 갈 수 있지. 공간 생겨. 그러면 나한테 더 쉬워. 나한테 도움이 돼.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것 때문에 이 사기꾼 스텝 진짜 필요해.
아,
진짜. 그리고 봐봐. 스크린 왔어. 근데 수비가 나한테 이렇게 바짝 붙는데 수비가 벌써 이쪽 모여는 생각이 있어. 그럼 나는 그냥 step up 이쪽 가.
어,
도와줄 사람 없어. 무슨지 알지? 근데 생각해봐. 두 번, 세 번 가서 수비 어떻게 할까? 여기 이쪽 떨어져지? 그럼 난 그냥 쉽게 갈 수 있고, 어?
아,
다 뭐 줄 수 있어. 먹일 수 있어.
어.
먹여줄 수 있어.
이게 교훈이죠, 농구에서. 붙으면 뚫고 떨어지면 쏜다.
기본, 기본.
<laughs> 예, swag.
Yes, swag.
<laughs>
Euro step. 한번 카메라한테 보여주겠습니다. 공은 두 손을 잡으면 그때부터 하나, 둘 해야 돼. 근데 봐봐. 공 안 잡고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면 더 길게 갈 수 있어. 다시 보여줄게. 차이 봐봐, 차이. 이거는 그냥 바로 잡을 거야. 바로 잡으면 하나, 둘야. 근데 공간이 이만큼만 나와. 근데 봐봐, 공 안 잡을게. 와서 공 안 잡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여기까지 올 수 있어. 근데 이쪽으로 보여줄게. 와서 공 안 잡으면서 공 여기서 여기서 스텝 했는데 여기까지 피니시했어. 근데 이게 미리 잡을게. 공 미리 잡으면 끝이야, 여기.
아, 그럼 블락킹 당하면
끝이야. 그래, 차 있지. 공간 여기만 있는데 공이 미리 안 잡으면 여기까지 끝날 수 있어.
패스가 왔어.
그거 봐.
See? 공이 바로 잡았어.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여기 끝났어. 근데 스텝 하나 잡고 두, 두 번째 스텝 잡을 때 그때 공 잡고 하나 더 생길 수 있어.
하나,
아, 이제 잡았어. 두 손을 잡지 마.
하나.
하나, 둘. 이제 레이업. 무슨 얘기인지 알아?
어, 어려워, 어려워.
봐봐, 이 차야, 이거 차야. 이거 하고 안 하면 이거.
어, 그 미, 조그만 차이인데, 와,
그러면 잡아. 조금 차이인데 그래. 약간 사기꾼, 이것도 사기꾼 무브야 이거.
조금 차이인데 너무 이게,
<laughs> 어렵지. 어, 그래 하나 더 하나 더 팁 있어. 그 제임스 하든 step back.
아, 스텝 백.
이것도 첫 번째 옛날에 저는 old school style, old school style 보여줄게. 이거는 이거 step back 하면서 공 두 손 잡았어. 그러면 이거는 끝났어. 여기까지 끝났어. 근데 두 손 안 잡고 그러면 하면 traveling 아니야. 차이 봐봐.
어? Traveling.
아니야. 봐봐. 이거 왜 이거 왜 막 다 왜 traveling이야?
공이 두 발이 뒤에 떴는데?
근데 근데 봐봐. 다 dribling이야. 아, dribling에서 오케이 봐봐. 이거 이거 traveling이야?
아니.
그러면 차이 그 얘기인 거야. 봐봐 봐봐. 이거 traveling 안 했으면 그러면 나 똑같이 왜 못해?
오.
무슨 얘기인지 알지? Euro step 똑같아.
오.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옛날 old school. 이제 new school.
근데 이거는 심판이 어쩔 땐 불고 어쩔 땐 안 불면, 나는 분명 이렇게 했는데 그때는 불고 왜 지금 안 불었어요? 이렇게.
근데 그거는 이겨내야지.
아.
좀 한국 문화가 조금 알지? 이거 이겨내야 돼. 한국 농구 문화가 좀 적은 시간 필요해.
<laughs> 아, 그건 한국의 문화니까 받아들이고 해라.
그것 때문에 계속 해야 돼.
<laughs>
계속 해야 돼. 그러면 정, 정, 적응되지.
아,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이겨냈어요, 이럴 때?
그냥 끝까지 해야지. 그냥, 어, 그냥, 시, 어, 뭐, traveling 부르면 그냥, 아, 형님, 이거 traveling 아니에요.
그냥 항의 안 하고 받아들이고요. <laughs>
파이팅! 수비해야지.
근데 심판이 삑! 딱 그냥 항의했어.
왜, 왜, 왜?
나 기분 나빴어.
그건 사과해야지. 근데 다시 해야지.
<laughs> 아, 이겨내야 된다.
이겨내야지. 그거는 이겨내야 돼.
모든 상황은 그냥. 그리고 어쨌든 간에 그럼 실력으로 모든 걸 다 이겨, 이겨내고 극복해야 된다.
그럼 끝까지 해야 돼. 왜냐면 우리가 안 이겨내면 뭐 미국 나라 뭐 다른 나라 계속 이겨내면 우리가 뒤에 쳐줘.
아,
계속 push해야 돼. Push push 해야지. 또 따라가야지.
역시 프로페셔널, 프로 마인드는 역시 달라요.
따라가야지. 예.
아,
야, 그러면 우리 일 대일 한번 하자. 자, 여러분한테 제대로 한번 보여줄게.
오케이. 네.
Yeah. Better believe it. Better believe it. Better believe it. Wait. Uh. Better believe it. Better believe it. Better believe it. Yeah. You better believe it. I'm back with the genius, ain't making agreements. We want it all. My standard procedure, declare and decree it. I mean it. You better believe it. Sun like butter, I spread out the bread in the bucket. I swish and I kiss Lady Luck like I love her. Ain't humble, I'm bringing the rain and the thunder. You ain't taking no risk. You ain't finna win like this. I shoot, don't miss. Coupe ain't got no tint. Nine times out of ten, I'm winning. Ten times out of ten, I'm in it.
와. 와, 역시 최고 최고.
아이고, 이제 열심히 했어 오늘.
네. 네, 이렇게 해서 전태풍 선수와 이렇게 스킬 트레이닝을 배워보고 또 이렇게 실전에서 한번 써봤어요. 와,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혹시 이거를 보시고 연습하시고 저한테 direct message로 일 대일을 신청하세요.
It's been a long time coming, I've been on my grind. Say the cream gon' rise, it's just a matter of time.
<laughs> 감사합니다.
Stay down.
감사합니다.
Yeah, yeah. Mother, mother, keep working.
잘 배웠어?
Yeah, yeah.
구독, 좋아요?
I had to put in that O T to make sure that they knew me.
댓글 사람한테 루디 선글라스한테 줄 수 있어.
I never was a believer, you did it.
화이팅!
Gotta show me I'm here for the stories, fails, and all the glory. Everybody got a battle just like we all got a mommy. So listen, I ain't here to impose on those.
화이팅!